우리 앞뒤 좌우 인사하겠습니다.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십시다. 처치 플랜팅 다섯 번째, 처치 플랜팅 열 가지 핵심 가운데 여섯 번째 리더십. 예, 공유, 어, 리더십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리더십은 영향력이죠. 리더십은 영향력이다. 그 목사가 갖춰야 될 세 가지가 있죠. 첫 번째가 품격, 품성, 인격, 캐릭터, 품격이 있어야죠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리더십이죠. 어, 교회를 세우고 어, 사람들이 끌어갈 수 있는 리더십이 있었죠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, 탁월한 영성이죠. 영성. 그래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어야 돼요. 품격, 리더십, 영성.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면 존경과 신뢰를 받게 돼 있죠. 존경과 신뢰를 받게 돼 있어요. 근데 이 셋 중에 하나라도 리스크가 생기고 부족하면 목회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죠.
그 중에서 이 리더십은 가장 교회를 이끌고 세우고 갈 수 있는 영향력을 얘기해요. 영향력. 그러니까 아주 좋은 에너지죠. 좋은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경영, 경영을 하는 게 아니고, 우리가 지금 계속 나누고 있지만은 리더십은 사람들에게 관계를 형성하는 거죠. 관계를 형성하는. 그래서 외적으로 내적으로 준비되어 있는 리더십. 편향적이면 안 되죠. 균형적이어야 돼요. 균형적이어야 돼요. 그래서 모든 사람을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균형이 있어야지, 자기 편 사람들한테는 잘하고 반대편 사람들은 또 멀리하는, 이렇게 되면 안 되죠. 그래서 이념적이면 안 돼요. 성향 자체가 이념적이라든지 어떤 이데올로기로 가면은 그건 균형을 잃어버리죠. 저는 참 걱정이 그거예요. 지금 젊은이들이, 이십, 삼십 대 젊은이들이 이념적, 이데올로기적 사고로 되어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지금 이십 대는 거의 다 이십 대에서 무종교, 그 종교 자체를 갖지 않은 퍼센테이지가 팔십 퍼센트가 넘죠. 그러니까 이념으로 가면 종교를 상실하죠. 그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. 이념이 갖는 제일 무서운 것이 종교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, 그, 그나마라도 이 종교성을 가지고 있으면은 어떤 신에 대한 두려움, 또 신에 대한 그 무서움을 알게 되죠. 근데 이념을 갖게 되면 신 존재를 믿지 않기 때문에, 그러니까 사람밖에 없어. 자기 자신밖에 없죠. 극도로 이기주의죠. 극도로 이기주의. 그러니까 지금 이십 대는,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에 태어난 사람들, 지금 이제 벌써 이십사 년이니까 그 스물네 살 정도까지의 젊은 친구들은 자기 세계에서만 살고 있죠. 자기 세계. 가정도 없어요. 부모 세대도 없고 가정도 없고 사회도 없는 자기 공간에서만 살아가는 진짜 무서운 세대죠.
그러니까 지금 에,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직장에서도 또 교회에서도 제일 어려운 그룹이 이십 대죠. 이십 대. 이십 대. 그리고 또 삼십 대도 마찬가지고 이십 대, 삼십 대가 가장 지금 그 이 세대별, 계층별 이게 전부 다 편향적이죠. 편향적이. 그러니까 이, 이념 세대는, 이념 세대는 균형이 없죠. 그러니까 결혼관도 편향적이죠. 직업관도 편향적이고 종교관도 편향적이고. 그래서 지금 신학교에 어제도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신학교마다 지금 이십 대들이 다 부족하죠. 이십 대들이 다 부족해요. 결혼 비율도 낮지만은 출생 비율도 엄청나게 낮죠. 그러니까 삼십만 밑으로 떨어지면요. 일 년에 삼십만 밑으로. 천구백칠십 년대까지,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일 년에 출생되는 아이가 백삼십만 명이었죠. 백삼십만. 백삼십만 명. 근데 지금은 이제 이십육, 칠만으로 계속 떨어집니다. 우리 잘 뭐 뉴스에서 잘 보시잖아요. 초등학교 가운데 오십 명 이하의, 이하 학교가 사십 퍼센트죠. 전체 학생의 수가 오십 명 미만이 사십 퍼센트. 그래서 지금 교회에서 진짜 해야 될 것이, 교회에서 정말 목사님이 리더십을, 영향력을 가져야 될 것이 뭐냐면 젊은이들 사역이에요. 젊은이들 사역. 이십 대, 삼십 대 사역. 여기를 진짜 대대적으로 투자하지 않으면, 대대적으로 투자하셔야 돼요.
그러니까 생산을 위한 투자가 아니고요. 생존을 위한 투자예요. 생산을, 지금 생산을 일으킬 수 없고요. 생존, 생산이 아니라 생존이에요. 생존. 모든 것에, 가정의 생존, 교회의 생존, 국가의 생존, 사회의 생존을 위해서 무한 투자죠, 이건. 그 정부에서 지금 제일 잘못하는 게 저는 이십 대를 위한, 이십 대, 삼십 대를 위한 이 정책이 없다는 거예요. 이렇게 뭐 그 출산에 대해서 뭐 한 달에 얼마씩 지원, 그 정도 가지고는 결혼 안 하죠. 결혼 안 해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. 그 무한 투자하셔야 돼요. 국가에서 모든 재정에 이 교육, 교육도 무상으로 가야 되고요. 또 그 집도 다 줘야 되고 어쩔 수 없어요, 이건. 그 다음에 그 아이 양육비 이런 것도 다 지원해야 되고요. 그러면 뭐 애들 뭐 일 안 한다, 일 안 해도 결혼하게 하면 돼요. 그래서 결혼해서 애를 낳게 만들면 됩니다. 요즘 뭐 둘만 낳으면 둘째는 뭐 진짜 이제 거의 다 국가에서 키워주다시피 이제 하니까. 그래서 이거는 둘째 문제가 아니고 첫째도 마찬가지. 그래서 결혼을 해서 지금 일 년에 결혼하는 쌍이 이십오만 정도도 안 되죠. 그러니까 그 정도 해서는 안 돼요. 그 전 세계에서 결혼 비율, 출산 비율 한국이 최고 낮죠. 근데 제가 영국에서 공부할 때, 영국에서 공부할 때 벌써 이십사 년, 이십오 년 전인데요. 그때만 해도 그 영국의 그 길거리에는, 영국의 길거리에는 아이들, 그러니까 그 유모차 아이들이 아주 길거리에, 어디를 가는 길거리에 아이들이 넘쳐나죠. 넘쳐. 넘쳐나. 우리나라는 두 명씩 낳을 텐데 그, 거기 영국은 기본이 네 명, 다섯 명이죠. 기본이 네 명, 다섯 명이죠. 근데 왜 그러냐면 두 명만 나면은, 두 명만 나면 직장에 나갈 필요가 없어요. 국가에서 다 대줍니다. 다 대줍니다. 두 명 나면 한 우리나라 돈으로 어, 국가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주니까. 그러니까 세 명 나면 한 삼백이십, 삼십만 원, 네 명 나면 한 사오백이 나옵니다. 뭐 집은 그냥 다 주니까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네 명 나면 아버지가 다 달라. 아버지가 다 달라. 그래도 상관없어. 살아가는 데는 아무 의미가 없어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아이들 데리고 나가면 이렇게 손 붙잡고 다니지만 영국의 아이들은 전부 다 개줄로 다 묶어가지고 전부 다 이 줄을 세 개, 네 개 들고서 끌고 다니기 때문에 그게 문화예요, 문화. 그러면서 그 아이들에 대한 정책이 영국은 너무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그 아이들의, 그 영국에는 아이들의 범죄율이 없죠. 아이들이 죄를 못 져요. 왜 죄를 못 지냐면 아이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아이가 버스를 탄다. 버스를 아이는 십육 세까지는 혼자 버스를 못 타요. 일단 탈 수가 없어요. 그럼 십육 세 이하는 버스를 타려면은 반드시 보호자가 그 운전사한테 아이라고 사인을 받아야 돼. 그리고 내릴 때 거기서 누군가가 나와서 보호자가 안 나오면 애를 내리지 못하게 해요. 그리고 원상태로 그냥 갖다 놔 다시. 그 다음에 아이가 학교에 아홉 시까지 가야 되는데 아홉 시 오 분이 돼서 학교에 안 왔다. 그러면 바로 즉시 경찰서로 연락이 가는 거예요. 그래서 경찰이 찾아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버스도 못 타죠, 열차도 못 타지, 비행기도 못 타지, 아무것도 못 해요. 그 다음에 만약에 미성년자 아이가 이제 영국은 펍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그 커피 마시고 또 맥주 마시고 하는데 그런 펍인데 만약에 십육 세 이하가 그 펍에 들어갔다 하면은 경찰이 와가지고 밖에 문에다가 큰 그 문에다가 나무, 목, 나무로 아예 가위표로 딱 해서 못을 딱 박아버려요. 그게 끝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십육 세 이하가 들어오잖아요. 그럼 그 주인이 얼마나 야단치는지 몰라. 우리 가게 망한다고 하면서 직접 진짜 경찰에 신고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범죄가 될 수 있는 근거 자체가 안 돼. 십육 세 이하는. 근데 우리나라는 뭐 엊그제 보세요. 갖다 돌로 치고 뭐 하고 뭐 이건 범죄라는 건 우리 주변에는 범죄가 저질릴 수 있는 환경이 너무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.
그러니까 십육 세 이하는 자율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차단시켜줘야 돼요. 차단시켜줘야 돼요. 차단시켜. 우리처럼 이렇게 방임, 방, 방치해버리면 아이들이 지금 소년 범죄율이 얼마나 셉니까? 거기다 십육 세 이하, 십팔 세 이하의 자살 비율이 얼마나 높습니까? 학교 안 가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거기는 그렇잖아요. 영국 경찰은 총을, 총이 없어요. 총, 총, 전 세계에서 경찰이 총을 안 갖고, 어, 다니는 나라는 영국밖에 없죠. 그 대신 그 경찰이 얼마나 무서우냐면 길을 가다가, 길을 가다가 둘이 싸움을 하다가 경찰차가 온다 그러면 전혀 싸우는 표정을 하면 안 돼. 그리고 얼굴에다 화난 표정을 하면 안 돼. 일단은 경찰이 딱 왔을 때는 웃어야 돼. 어떤, 어떤 경우라도 웃어야 돼. 왜냐하면 영국의 경찰은 딱 그 자리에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방망이를 가지고 때리는 걸 먼저 해요. 근데 때릴 때 혼자 때리는 게 아니에요. 경찰, 영국 경찰 한 번 뜨면 네 명, 다섯 명이에요. 그러니까 한 대씩 맞아도 다섯 대는 맞아요. 그러니까 영락 없어요. 엎드려 하면 그 자리에서 딱 엎드려야 돼. 근데 우리는 경찰이 어? 소리 지르고 날. 그러니까 이 전체 국민들이 살아갈 때 우리처럼 불안한 국민이 없죠. 사람 앞에 엘리베이터 탈 때 어떤 사람 하나 타면은 진짜 무섭죠. 무슨 짓이 일어날지 모르니까. 하여튼 제가 이십 대 이야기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십 대, 삼십 대는 예, 이십, 이십 세 이하는 국가 정책으로 해줘야 되고요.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해야 돼요. 모든 것을. 그래서 교육이나 예, 그 삶의 질이나 안정 또 이런 것들이 국가에서 다 해주, 해줘야 되고요. 또 교회도 마찬가지. 그래서 제가 교회 사역할 때도 주일학생들이 많아요. 아이들이 많습니다. 예배 시간이 되면 아이들이 삼분의 일은 돼요. 부모들이 같이 다 데리고 나오니까. 그리고 거기는 예배를 우리처럼 주일학교 따로 드리지 않으니까.
그래서 같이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말씀 전하고 아이들은 이제 그 어른 설교 들을 때는 아이들은 그 자기들의 그 학습 어, 룸에 가서 어, 그 아이들 커리큘럼대로 그것 그 사역만 하는 거죠. 그 대신 예배의 중심은 언제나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게 기본으로 되어 있죠. 그러니까 그 예배 시간에 보면은 그 갓난 아이들이 많아요. 엄청 많아요. 거기는 뭐 우리처럼 유아실이 없으니까, 영국 교회는 유아실을 안 만드니까 부모들하고 같이 예배 드리는 게 그게 아주 기본으로 되어 있으니까. 우리나라가 참 어, 제가 좀 그 예배의 기본기를 망가뜨리는 것이 저는 유아실이라고 생각해요. 유아실. 그러니까 유아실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면은 어렸을 때부터 그 예배에 대한